그런데 아이에프오에스에도 두 가지 함정이 있어요. 유럽 제품들은 IFOS 인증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국내에서도 인기가 많은 노르딕 제품들도 한 개 제품을 빼고는 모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약과 식품을 공부해서 건강을 나누는 건강나눔 정세운 약사입니다. 자, 좋은 오메가쓰리의 요건으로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이 있다면 당연히 오염과 산패일 겁니다. 그래서 식물성이라서 오염이 안 됐다거나 개별 포장을 해서 산패로부터 안전하다거나 하는 광고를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염 부분은 일단 원료보다도 얼마나 정제를 잘 했느냐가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물고기로 만들었어도 식물성보다 훨씬 더 깨끗할 수가 있고요. 개별 포장으로 산소를 막아봤자 산패의 대부분은 오메가쓰리 제조 과정에서 일어납니다. 뒤늦게 철벽을 치는 건 실제적으로는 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을 커버하기 위해서 아이에프오에스라는 인증을 내세우기도 하죠. IFOS 인증 자체는 분명히 오염, 산패 모든 면에서 신뢰도 높은 제품을 가려내는데 좋은 기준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에프오에스에도 두 가지 함정이 있어요. 첫 번째, IFOS 인증을 받았다는 제품들은 대부분 원료에 대한 인증입니다. 대부분이라는 표현을 제가 쓰긴 썼지만 제가 IFOS 인증을 내걸고 있는 제품들을 쭉 스캔을 해봤는데 완제품으로 인증받은 제품은 하나도 찾지 못했습니다. IFOS 인증을 받은 원료로 제조를 했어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조 과정에서의 산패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설령 완제품에 대한 IFOS 인증을 받았더라도 이게 갱신이 또 필요하거든요. 당연하겠죠. 인증 한번 받고 다음부터 발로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국내 실정상 아이에프오에스를 받고 만든 제품 페이지로 광고를 심의를 받은 다음에 이후에 IFOS 갱신을 안 해도 기존 제품 페이지를 그대로 사용하는데 아무런 제약이 없습니다. 물론 걸리면 문제 삼긴 하겠죠. 그럼 이제 그때 가서 아 죄송합니다 실수였어요 하고 수정하면 되거든요. 실제로 국내 제품은 아니지만 유명 제품인 노르딕의 경우에 IFOS 인증을 예전에 받다가 최근엔 갱신을 안 하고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국내 허가 과정에서의 산패 검사는 원료성 제품이나 혹은 원료성 제품을 거의 가공하지 않은 완제품에 대해서만 실시하고 있어요. 진짜 이상한 부분이에요. 산패 냄새를 가리려고 향료를 넣는 건데 향료를 넣으면 산패 검사가 면제가 돼요. 거기다가 국내 기준의 오염도 검사는 나쁘지는 않지만 아쉬운 점으론 비소 검사랑 환경호르몬 검사는 빠져 있습니다. 결국에는 국내 규정도 아이에프오에스도 정말 믿을 수 있게 오염도와 산패를 보증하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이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도 크게 다르진 않아요. 대다수의 국가에서 산패 관리 기준은 권고사항이지 의무사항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논문은 IFOS 같은 영향력이 있는 비영리 오메가삼 글로벌 기구인 지오이디의 주도로 미국에서 많이 판매되고 있는 사십팔 개 제품에 대한 산패 검사를 진행해서 연구하고 이천이십 년 일월 날짜로 발표한 문헌입니다. 예상하시는 대로 그 결과는 상당히 참담했어요. 간단하게 산패의 종합적인 지표라고 할 수 있는 토톡스만 볼게요. 이십육 이하여야 되는데 향을 가미하지 않은 제품들은 그나마 대체로 선방을 했습니다만, 향을 첨가한 제품들은 이십육 이하 제품을 찾기가 어렵고요. 이백이 넘어가는 제품들도 보입니다. 국내에서도 인기가 많은 노르딕이 제품들도 한 개 제품을 빼고는 모두 이십육을 넘긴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황이 이래도 판매에는 아무런 제약이 없어요. 소비자가 직접 제품 검사를 맡기는 수밖에 없다는 말일까요? 딱 하나 아주 손쉽게 산패는 물론 함량과 오염 정도 등 모든 기준을 만족하는 제품을 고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해당 제품이 유럽산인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니, 미국산도 개판이었는데 유럽산은 뭐가 다릅니까? 자, 다르니까 말씀드리는 거겠죠. 여기서 유럽산이란 정확히는 EU 가입국에서 생산된 완제품 오메가쓰리를 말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최근에 이유를 탈퇴한 영국은 해당 없는 거고요. 독일산 원료를 가지고 뭐 미국에서 제조한 제품 당연히 해당 안 되는 겁니다. 유럽의 오메가쓰리는 유럽 약전이 이피 기준대로 관리가 됩니다. 아이에프오에스도 이피를 근간으로 만들어진 인증인 만큼 기본적으로 이피 자체의 신뢰도도 아주 탄탄한데요. 아이에프오에스보다도 더 엄격한 부분도 있습니다. 아이에프오에스는 산패나 오염도면에서 문제만 없다면 동물 사료용 물고기나 부산물을 원료로 사용을 해도, 아니면 식용으로 가치가 높은 몸통 부분 떼고 머리랑 꼬리만 원료로 썼든지 간에 원료를 그리 중요하게 보지 않는 데 반해서 이피는 규정상 오메가쓰리 어유는 반드시 사람이 먹는 목적으로 잡은 물고기만 오메가쓰리 제조 원료로 사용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오일 추출하고 나머지는 다 버려야 돼요. 좀 아깝다고 느껴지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그만큼 원료부터 철저하게 관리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완제품은 이피의 관리 주체인 EFSA, 즉 유럽의 식품안전처의 감시하에 있게 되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를 갖냐면 매번 생산을 할 때마다 산패나 오염과 관련된 모든 검사를 회사는 실시를 해야 되고요. 보관하고 있다가 이에프에스에이에서 불시에 검사관이 나왔을 때 자료를 바로 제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준 자체도 우리나라보다 엄격해요. 앞에서 우리나라에서는 비소나 환경 호르몬은 검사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다 확인을 합니다. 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앞에서 아이에프오에스는 회사에서 갱신 안 하면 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피를 적용받는 유럽 회사들은 선택권 없이 강제로 갱신한다는 거죠. 생산할 때마다 자료를 만들어야 되니까요. 항상 자신들 제품의 산패 검사를 해야 되고 그 자료를 보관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게 유럽 제품 산패 관리의 핵심이에요. 유럽 제품들은 IFOS 인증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허가권자인 이에프에스에이의 관리가 훨씬 빡세거든요.
자, 사람 섭취용 물고기로만 만들어야 되고 매번 생산할 때마다 강도 높은 품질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건 역시 높은 가격입니다. 직구 가격을 봐도 직수입 제품 가격을 봐도 평균적으로 유럽산 제품들이 가격이 높습니다. 국내 정식 수입 유통되는 유럽산 오메가쓰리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스웨덴 브랜드 한 종과 노르웨이 브랜드 한 종, 독일산 두 가지만 있거든요. 미국이나 캐나다 제조 제품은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반면 유럽 제품은 찾아보기가 힘든 것에는 그런 어떤 경제적 배경도 있는 겁니다. 물론 유럽산이라고 해서 천하무적은 아닙니다. 제조 직후의 안전성은 무조건 합격이지만 제조 후에 유통기한까지 안정성이 무조건 유지된다는 법은 없거든요. 자, 앞에서 잠깐 언급드린 스웨덴 제품 같은 경우 육 개월마다 안정성 테스트를 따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커버를 하지만 뭐 아무리 유럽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육 개월마다 검사하는 건 의무사항까지는 아닙니다. 그래도 그 외의 모든 부분이 보증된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고민의 짐을 많이 내려놓으실 수 있죠. 오메가쓰리 고를 때마다 고민이 많으셨던 많은 분들을 위한 꿀팁이 되었길 바라면서 이상 유럽산 오메가쓰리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면 정약사의 컨텐츠를 업데이트 되는 대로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정세운 약사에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 영상 설명에 있는 다양한 경로들을 이용해서 문의가 가능합니다. 지금 영상 정보를 클릭해 보세요. 감사합니다.